외국인 근로자들 이제 많이 일하고 있다면 현장에.
네.
예. 그분들이 농장 규모가 좀 되시는 분들은 일하시다가 그 외국인들이 갑자기 이제 일을 그만두거나 이래 해버리니까 갑자기 사모님이 투입되고 자기도 안 하던 일을 해야 되고 이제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이 사장님은
저는 지금 외국인 쓴 지가 한 4년 정도 태국 부부 쓰고 있는데, 쟤들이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월급이 1인당 130, 260만 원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450만 원 플러스 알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다 지원하고, 또 쟤들은 또 우리 집에서 부수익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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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 되는데,
예,
그런 거 외에도 이제 쟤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돈 많이 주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내가 막 일하다가 나도 짜증이 날 수가 있어.
예, 예, 예,
만약 송아지가 죽었는데 얘들이 송아지가 죽은 걸 보고 웃으면서 이렇게 처음에는 아무 감정이 없는 거라.
예,
죽은 걸 어떻게 해서, 죽으면 얘들은 어떠냐면 주사 안 낳고 노타가 죽거나 조산애가 죽었거나 이러면 쟤들은 엄청 좋아하더라고.
예, 예.
왜 좋아하냐면 이걸 가져가고 요리를 해 먹어, 쟤들은.
아, 진짜요? 예, 예,
송아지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걸 땅에 묻어가지고 마음 아픈데, 근데 얘들은 그걸 잡아가지고 요리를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래갖고 그때 쟤들한테 내가 엄청 감정적으로 막 뭐라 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나한테는 이게 내 1년 농사고 재산인데 왜 즐거워하냐고, 왜 웃냐고 내가 되게 뭐라 했지.
예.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쟤들 인사가 요거야. 미안하다는 말이
예, 예,
이렇게 자기 나라 말로 하면서 막 미안하다고.
예,
이제 그런 것 때 제가 한번 화를 강하게 낸 적이 있었고, 그 외에는 제가 엄청 인격적으로 대해줘요.
예, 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아니더라도 두 달에 무조건 한 번은 나가서 놀기도 하고, 제가 안 데리고 간 데가 없어요.
예.
부산, 해운대, 광안리 같이 전주에 가가지고 옷 다 입히가 한복 입히가 사진 찍어주고 짚라인 이런 거 다 타고, 예, 그런데 잔잔한 거 이런 것도 추억거리 만들어주고, 이게 쟤들이 그냥 일하러 온 거는 맞아요.
아, 저분들을 같이 태우고 부부를. 예. 아, 예. 아, 진겨 이런데요? 예, 예, 예.
맞는데 추억거리도 만들어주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여행 온 거일 수도 있어요.
예, 한국에 여행 와서 나는, 예.
예, 나중에 쟤들이 가면 한국이 엄청 향수병이 걸릴 수도 있게끔 만들어줘 버려요.
아,
그러니까 쟤들이 트러블도 있었어.
예.
월급이 조금 원하는, 왜 그러냐면 코로나 때문에 쟤들 월급이 많이 올라 버렸거든요.
맞죠. 이제 그만큼의 인력이 못 들어오니까.
예. 그래가지고 뭐 월급이 제가 달라 하기 전에 내가 확 올려줘 버렸어, 이번에.
예, 예,
그래갖고 이 진주에 송기섭 사장님이 지난번에 제가 한번 견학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예,
자기도 일하는 애들이 갑자기 확 나가버리니까 1,000두 이상 되는 소를 자기 혼자 다 줘야 되니까 막 힘들어가지고 그냥 쟤들은 돈을 벌러 왔기 때문에 최고의 대우를 해줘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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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고 내가 지시할 거 강하게 지시하면 다 한다고.
네,
그래서 제가 그게 오자마자 그날 한 달에 50만 원 월급 올려줄게 한 게 애들이 진짜 완전 기분이 스마일 해지더라고.
네,
그래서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예. 지금 4년째 계속 저분들이 계속 하고 계시는 거네.
예, 한 번도 나간 적 없고, 쟤들이 한국 왔을 때 우리 집이 처음이었고, 그리고 아직 다른 데 간 적도 없고, 이게 처음 왔을 때 쟤들이 내가 알기로 현금 200만 원을 들고 왔다더라고.
예, 네, 예, 예, 예.
태국에서, 김해공항에서. 그리고 김해공항에서 진주까지 오는데 택시비를 60만 원인가 줬대.
바가지를 팍 쏘고 왔네.
바가지를 쓰고 왔지.
예.
그래갖고 140만 원인가 남았는데 소개비를 50만 원인가 또 줬대.
아, 그 인력, 어디로 취업할 때, 예, 예, 예,
인력인지는 아는 사람한테. 그래가지고 자기는 돈 100만 원도 없이 우리 집에 살은 거라.
예, 예.
근데 쟤들이 지금 자기 나라에 집도 하나 짓고 우리나라 돈으로 6천만 원짜리 집 짓고 부모님 차도 사주고, 그게 지금 되게 괜찮아 애들이.
아, 예, 예, 예,
수익도 괜찮고. 그러니까 항상 일할 때 그 아까 내가 얘기한 우리 미래축산인 식구들이 20명 다 알아.
네.
왜 그러냐면 이 미래축산이 거기에 우리 모임에 고기 잡아서 구워 먹을 때 얘들 데리고 가거든.
아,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그 20명이 얘들한테 제일 먼저 대접을 해줘.
예,
먹을 것도 먼저 먹으라 하고 차려주고.
예, 예,
그러니까 인정도 있고 또 대우해주니까 한국 사람 20, 30명이 자기들한테 먼저 이리 대우해주니까 또 되게 기뻐하고 좋아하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또 뭐 크게 분란은 없어도 몇 번은 있었어. 몇 번은.
예,
근데 이제 뭐 자기들은 어쨌든 뭐 자존심만 안 건드리면 돼.
예.
최고의 대우해주고.
그래, 부부가 일하시더라고요. 예,
네, 우리 집에는 지금 아버지 농장하고 제 농장하고 지금 750도 되는데 쟤들 아침 저녁으로 사료 다 비비고 사료 다 주고 또 이제 송아지 치료 방법도 내가 다 일일이 가르쳐서 링겔도 날 줄 알아.
예, 예.
쇠도 다 나.
아, 저분들이, 예.
예. 지금 제일 자기가 이제 해달라는 게 이제 수정 가르쳐 달라고.
아, 인공수정까지 자기가 관심이 그만큼 있다는 거네.
예. 자기 나라에 가서 소 키울 거라고.
예. 예.
이게 자기 집에 소도 그때 10마리인가 샀어. 자기가 돈을 보내줘가지고.
아, 예.
그래서 자기 장인어른이 소로 열 몇 마리를 키웠는데, 그래 내가 소 사지 마라 그랬거든.
예. 예.
소가 우리나라 돈으로 그 당시 한 300만 하더라고.
오, 엄청 비싸네.
엄청 비싸지, 제가 생각에.
예. 예.
그래 내가 땅을 사라 그랬어. 무조건 땅 사라.
예.
저렴한 땅을 사놔라. 왜 그러냐면 너가 나이가 작기 때문에 나중에 시세 차익이 많이 나게.
예. 예.
그래갖고 땅을 그 당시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걔가 이제 속차이가 나한테 그렇게 하더라고.
예.
땅을 샀다고. 소 다 팔고.
예. 아,
그걸 몇 평 샀냐 하니까는 이 어플을 나한테 얘기한 게 10만 평을 샀대.
아, 그 나라에서요?
그 나라의 땅을 10만 평을 샀대.
예. 예.
그 10만 평이 말이 되냐고.
예.
10만 평이 뭐 여기서 끝까지 한눈에 안 보이는 땅인데 거짓말이라고 내가 막 이랬더니 그 자기는 진짜 10만 평이라 하더라고.
그렇죠. 예.
그게 우리나라 돈으로 1억 몇천만 원 주고 샀다더라고. 이게 10원도 안 써.
아,
딴 데 안 써. 이게 저 와이프가 남편 완전 구두쇠라고 막 맨날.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그 젊은 부부 같은데, 이게 몇 살 정도 돼요?
지금 둘이서 10살 차이인데 그때 처음 왔을 때 내보다 5살 남자가 5살 어려서 30,
예. 일곱, 여덟 좀, 아, 그땐 더, 30대 중반이었겠네.
30, 예, 중반인가 이랬는데 그래갖고 아파가지고 한번 이제 애가 술을 좋아하거든, 소주를.
예. 예. 예, 예.
꼭 소주를 한 병씩 하루에 한 병씩 먹어요.
아, 예.
그래서 저녁에 맨날 그러더만은 아파가지고 병원은 경상대 병원 갔더만은 그 하여튼 술 때문에 이제 뭐 이상이 생겨가지고 그 일주일 입원했는데 일주일도 아니지.
예. 간이 안 좋거나 뭐 문제가 있나 보네. 예.
지가 이제 일주일 입원해야 되는데 3, 4일 만에 나왔지.
예.
근데 병원비가 300 몇십만 원 나왔어.
보험이 안 돼서 그런가요?
보험이 안 되니까.
아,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다 지원해줬지.
예.
그 이제 아버지하고 내하고 이제 반반 보태가지고 병원비 내주고.
예. 예.
뭐 하여튼 그런 거 하고 뭐,
자기들이 이제 부부니까 밥도 다 해 드시겠네.
예, 자기들이 이제 다 하고.
예. 예.
그런데 병원에서 이제 내보다 나이가 5살 어린 줄 알았는데 병원에 이제 진료 기록해 보니까 76이 돼 있더라고.
예. 예. 아, 진짜 내보다 많네.
예, 내보다 맨날 형님 형님 하는데 이제 우리 아버지는 사장님이고 나는 형님이고 와이프는 나한테 오빠라 하는데 그 보니까 깜짝 놀랬지.
<laughs> 예. 예. 예.
네가 형님이네 내가. <laughs> 그리고 왜 거짓말 했냐고 이러니까 나이 들면 안 써줄까 봐.
<laughs> 예. 예.
처음에 일 안 시켜줄까 봐.
아, 예, 직장을 안 써줄까 봐. 아, 젊은 사람들 힘이 좋고 이러니까는 취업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우리 집 와가지고 거짓말 한 거야.
예,
자기 와이프도 거짓말하고.
예.
어쨌든 둘이 뭐 나이는 10살 차이 나는데 저 나라에 아기가 하나 있고 외할머니가 키우고 그 매달 돈 얼마씩 보내주고.
예, 그 할머니가 키워주시고, 예. 이분들은 그러면 얼마 정도 계시기락 하던가 계획은 뭐 자기 나라에 가서 목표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처음에 왔을 때는 3년이라 했는데 작년에 올해가 코로나 터질 때 이제 태국에서 이제 저 나라 국민들 막 들어오게끔 유도를 많이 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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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원금도 좀 뭐 이 혜택을 주고. 그때 막 들어가려고 했는데 내가 이제 조금 꼬셨지.
예, 예, 예,
월급 좀 더 줄 테니까 좀 더 있다 가라. 내가 그걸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이빨이 되게 안 좋거든.
예,
그래갖고 이빨도 내가 치과 가서 수리 싹 한번 해주고 이제 와이프하고 뭐 이제 그런 잔잔한 거는 이제 좀 챙겨주지.
예. <laughs> 진짜, 진짜 잘해주시네. 예,
이제 그래 해주고 나중에 이제 너 갈 때 내가 뭐 보너스적으로 좀 챙겨줄 테니까 그냥 좀 더 있어라.
예,
그러니까 그냥 한국이 코로나가 많아서 그때 태국이 코로나가 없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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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코로나가 태국이 우리나라보다 몇 배가 높아요.
또, 그렇죠.
예.
예,
그래갖고 저는 태국 갔으면 일자리도 없고 또 되게 또 코로나 위험하잖아요, 지금.
예, 예, 예.
그게 지금 엄청 고마워하고 있어, 오히려.
우리나라, 그렇겠네.
그때 내가 자기들 잡은 거야.
예, 예.